세주아니인가? 세주아니 나오면은 또 내가 또 세주아니를 또 세주아니가 될 수 있지. 와우, 파이크까지 있어. 나이스. 패시브가 이제 스킬 사용 후 사일러스가 Petricite 폭발을 일 회 충전합니다. Petricite 충전이 됐는지 안 됐는지 어떻게 아는 거야? 야, 요, 요거야 요거? 아, 그럼 옛날처럼 잠깐만, 쉴드는 어디가 있는 거지? 아, 이거 내가 이거 바뀐 이후 한 번도 안 해봤어. 아, 이가 이제 맞춰야 쉴드가 생기는 거야? 아, 오케이. 아, 요렇게? 오케이, 오케이. 찹! 착착 감기는구만. 패시브 쓸 때마다. 뭐야? 어이, 뭐, 길 가던 세주아니를 잡았다. 아, 이제 이게, 아, 이제 패시브를 이제 뭔지 알겠어. 평타가 이렇게 두 번 연속이 가능한 거네. 세주아니 지금 레드 안 먹었거든요? 가서 혼줄 내줄게요. 레드는 왜 얼어있지? 버그인가? 제드는 이제 집 갈 때가 됐어. 아, 이게 와드네. 세주아니 hi. 여기 확인할 수밖에 없지, 너는. 아씨. 오케이. 이번에는 우리 다이애나 턴이라고, 세주아니야. 제드 턴이 지나갔으니 다이애나 턴이라고. 턴제 게임이야, 알지? 그리고 제드 상대로 또 다이애나가 또 쓸만하잖아. 옛날부터 괜찮았거든. 정글 한 바퀴 다시 돈 다음에 그러면 육 렙 될 것 같거든? 그러면은 파이크 궁 뺏어가지고 bottom gank 가야겠다. 아, 패시브 두 번 되는 거 좋다. 아, 안돼. 일단 다이애나는 갱에 약해요. 아, 안돼.
정글인데 한 번은 안 오네. 정글 차이.
아, 씨. 아, 체력이 좀 애매했는데. 아, 괜히 들어갔다. 와우, 탐켄치 까고 있어. 아, 아니, 근데 이거 풀 콤보였는데. 아, 나, 씨. 궁 없나? 아, 없네. 아, 개망했네. 아, bottom에서 개망했다, 게임. 아, 세주아니 궁극기나 뺏으러 다닐걸. 나랑 정복자랑 좀 안 맞는 것 같아. 나는 좀 여진이랑 잘 맞는 것 같아. top갱 한번 가볼까? 뭐야, 이렐 노플이라며, 아까. 이런. 우리 여기서 이러고 있다가 세주아니 와서.
여보 여진이가 누구야?
아이씨! 아, 이게 아닌데. 하하, 이거 참. 와, 이렐리아 결국 못 잡았어.
가는 곳마다 에너지 먹고 칠십인데 쓰는 중네.
아, 아, bottom이 좀, 아, 파이크가 구 레벨이요? 어이가 없네.
앰비션 트위치 삼.
아! 여거지! 나이스! 역전 가자! 아, 뭐야, 이 뭐야, 파이크 무빙이 뭔가, 뭔가 매서워. 아, 나. <laughs> 일단 궁극기만 뺏어도 일 인분이 가능한 캐릭이거든? 아, good. 이렐리아 개망했네, 갑자기. 궁극기! 아하!
<laughs> 그렇게나 잡고 싶었니? 아, 확실한 거는 정글 사일이 라인 사일보단 좋다는 거야. 어? 야, 이게 안 먹어져? 방금 먹어지는 거 아니야, 솔직히? 아무리 봐도 먹어지는 각이었는데. 와, 골드 모은 것 봐요. 금방 복구하네, 이거. 바로 조냐. 그 다음 템은 벨트를 많이 가네. 벨트 생각해봐야겠다. 어, 잠깐만요. 아저씨들, 같이 싸워요. 어, 뭐야. 어? 파이크 궁 뺏어가지고 진짜 차다다다닥 한번 해보고 싶다. 일단 다이애나가 없어, 우리. 아이고, 이게 안 맞는다고? 에반데? 일단 세주아니 궁극기로 이니시를 열고 좀만 더 하라, 좀만 더 하라. 아, 세주궁이 좋긴 해. 아, 근데 이 맞추기 힘들어요, 생각보다. 가까이 있는 거 아니면은. 특히 도망가는 적 맞추기 힘들어. 세주아니 카운터 찾았다. 세주아니 카운터 찾았어. 그냥 세주궁을 뺏어버리면 돼. <laughs> 아, 빨리 파이크 궁 한번 뺏어가지고 진짜 뽕맛 한번 느껴보고 싶은데, 진짜. 어? 망했는데? 어허, 이거 참. 세주아니 극딜하다가 이거, 와, 이게 이렇게 됐네. 줘야 되나? 아, 하필 이거. 아, 줘야 되나? 와! <laughs> 이 맛이지, 이 맛이지! 아, 이 맛이지! 아, 막타까지! 사일러스 완숙, 능숙. 아하하하하! 이게 제드궁이야, 이 녀석아. 소시적 제드도 해봤어, 이 녀석아. 안 해본 캐릭이 없어, 내가. 이번엔 누구 궁을 뺏어볼까? 내가 이렐리아 궁은 많이 못 써보긴 했는데.
아, 아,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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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. 아, 방금까지 멋있었는데. 아씨. 방금까지 멋있었는데. 아, 뭐하냐. 아, 이렇게 마무리를, 마무리를 이렇게 이따구로 지어버리냐. 나이스. 와. 한 번만 다시 보자. 한 번만, 한 번만 다시 보자. 한 번만. 진짜 지리긴 했어, 진짜. 와, 딜량 고른 것 봐라. 와, 뭐냐, 이거. 이런 딜량은 또 처음 보네. 오 대 일 상황. 그래서 들어가서 빠져주면서 파이크 E, 아, 파이크 Q 피해주고 E로 스턴 매기고 못 매겼네. 제드 일단, 제드 일단 컷 하고 스턴은 못 맞추고 초시계로 일단 씹은 다음에 피하고 Q 한 다음에 R 하고 다시 E 하고 R. 와, 오 대 일을 세.